네. 자, 이제 두 번째 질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읽어볼게요. 아, 연락을 잘 안 하는 여성분 마음이 어떤 걸까요? 음, 사월 중순 소개팅이 아닌 선이라는 자리를 처음 가져보고 좋은 분을 만났습니다. 소개팅이라는 목적과 선자리는 확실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아, 물론 처음 뵙는 분과 어색함과 단조로움이 있긴 했지만 어, 어떻게 이야기를 끌어가야 할지 저도 그랬지만 여성분도 내향적이라서 서로 진땀이 많이 흘렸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만남을 가졌고 부모님의 주선이다 보니까 어, 이런저런 궁금한 질문 때문에 많이 시달렸던 것 같습니다. 처음 뵙는 분은 조용했지만 그렇게 좋다 나쁘다 이런 거 없이 제 마음엔 평범하면서 어느 정도 호감이 있었고요. 이제 나이도 먹은 만큼 적극적이고 진솔된 만남을 위해 노력하자라는 생각으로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씩 문자를 보냈습니다. 문제는 카톡을 보내면 답변은 잘 오는데 답변이 제 질문에만 걷더라 어떻게 진정성 있게 다시 카톡을 하려고 해도 그게 잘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 단타성이 많고요. 다음 날도 카톡 보내도 역시나 대화 내용이 평타입니다. 그리고 제일 의아한 것은 여성분이 절대 먼저 카톡을 먼저 보내지 않으세요. 그래서 사흘 정도 생각해보고 아, 이분이 날 마음에 두지 않구나 하고 연락을 안 했는데 여성분께서 연락이 왜 없으시냐고 물어보더군요. 어, 첫 만남 다음 주 데이트 할 거라고 자기는 예상을 했다고 하는데 어, 전달에 듣기로는 되게 호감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다시 연락을 하고 두 번째 만남을 첫 번째 만남보다는 그래도 더 화기애애하게 만났고요. 화장실 다녀올 때 어, 화장을 고치는 모습이라든가 계산을 먼저 하시겠다는 모습 등을 보면 어, 절 안 좋게 보시지 않는 것 같은데 글쎄요. 역시나 연락은 제가 먼저 하지 않는 이상 절대 한 번이라도 먼저 주시지는 않네요. 어, 이건 여성분이 내향성, 내향, 내성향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심한 것 같은데 뭘까요? 처음에도 그랬고 두 번째도 집 앞까지 모셔, 자차로 집 앞까지 모셔드리고 집으로 왔을 때는 아무런 반응이 없는 걸 보면 섭섭한 마음마저 들었습니다. 유치원 교사라고 하기엔 자주 폰을 볼 수 없다고는 할 수 있겠지만 화장실 가는 정도의 짧은 시간만 투자한다면 분명히 가능한데요. 이 여자분 마음이 어떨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네요.
음, 이제 이 남자분께서는 이제 소개팅이라기보다는 선이 가까운, 어, 선짜리라고 부를 수 있는 나이대가 되셨고요. 그리고 부모님의 소개로 어, 이렇게 만남을 갖게 되셨는데, 어, 여자친구분은 유치원 교사분이신데, 어, 일단 지금 여기에서 팩트는 먼저 카톡이 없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만남, 그러니까 두 번째 데이트에서는 만남을 가졌었는데, 이 두 번째 데이트에서 내가 차로 바래다 주기까지 했는데도 이 여자분이 별 반응이 없다. 음, 그렇게 말씀하셨네요. 마음은 어떠냐? 어, 저는 뭐 간단하게 얘기를 이렇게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이 여자분께서 본인한테 마음이 전혀 없다면, 전혀 없다면 연락이 안 됐을 것이고, 그리고 전에 듣기에도 호감이 있었다라는 그러한 메시지가 어, 거쳐서 오지는 않았겠죠. 음, 이 내용으로 봤을 때는 이 여자분께서도 호감이 있는데, 문제는 그러한 표현을 잘 하지 않는 성격이다. 표현을 잘 하지 않는 성격으로 보입니다. 또는 뭐, 음, 친구분들 또는 우리 여자분들 보면 대부분 이제 언니들한테 어, 카톡은 먼저 보내지 마라, 뭐 이것저것 이제 디바이, 어, 어드바이스를 받는데, 뭐 그런 가벼운, 그런 가벼운 마음으로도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질문자분께서는 너무 이 여자분께서 반응이 없다고 해서 어, 실망하지 마시고요. 그냥 하던 대로 쭉 밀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정리를 해서요. 첫 번째, 연락은 그냥 꾸준히 해라. 두 번째, 상대방이 어, 표현을 안, 안 하는 거에 대해서 섭섭해 할 필요 전혀 없다. 세 번째, 그 여자분께서 지금 여, 어, 유치원 교사라고 하셨는데, 유치원 교사분이면 사실 아이들을 돌보는 시간이 굉장히 정신이 없고 굉장히 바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녁 시간대 차라리 카톡이나 이러한 문자나 전화보다는 차라리 만나서, 만나서 좀 더 많은 대화와 그러한 것들을 했으면 좋겠고요. 음, 마지막으로 우리 남자분께서 어, 이 여자분이 어떤 마음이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이것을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기본적으로 지금 두 번밖에 안 만났잖아요. 지금 겨우 두 번이란 말이죠. 겨우 두 번. 이 두 번밖에 만나지 않은 상황에서 여자분께서 적극적으로 연락을 취하거나 어떠한 대화를 하거나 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전제로 깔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당연히 적극적이지 않는 게 정상입니다. 여자분들께서 적극적이지 않는 게 정상이죠. 거기다가 만난 지 두 번밖에 되지 않았고 아직 서로를 잘 모르죠. 거기다가 부담스러운 선자리입니다. 이 여자분께서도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부모님들을 통해서 어, 소개를 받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러울 수 있고 아직 이 남자가 어떤 남자인지 잘 모르죠. 음, 알 수 있는 건 딱 하나죠. 차가 있다. 그리고 차로 바래다 줬다. 그 정도죠. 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여자분께서는 아직 뭔가 밍숭맹숭 어, 또는 아직 잘 모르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 우리 남자분께서는 우리 남자분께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정말 본인이 진심으로 좋아한다는 마음이 있다면 좀 더 적극적으로 어필을 계속 쭉쭉쭉 해나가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부 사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